We're bringing drug prices down to levels nobody ever thought was possible. Uh, tremendous cuts, two hundred percent, three hundred percent, five hundred percent, seven hundred percent, a little bit more than that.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주요 제약회사들과 비만 치료제의 가격 인하에 합의했다며 트럼프 행정부의 의약품 판매 플랫폼 트럼프 알엑스를 통해 대폭 낮은 가격으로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합의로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는 앞으로 이 년 안에 월 이백오십 달러, 일라이릴리의 젭바운드는 기존 천팔십 달러에서 약 삼분의 일 수준인 삼백사십육 달러에 판매될 예정입니다. 특히 메디케어나 메디케이드 가입자는 정부 보조를 통해 약 오십 달러 수준으로 구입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조치가 비만 치료제 접근성을 크게 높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지만 단순 체중 감량 목적의 약물은 여전히 메디케어 적용이 제한돼 실제 혜택 범위는 더 지켜봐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